인도에서 한 평생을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의 삶을 살았던 마더 테레사가 생전에 한 번은 미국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방송사에 출연을 했을 때의 일입니다. 그 유명한 뉴스 앵커가 테레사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수녀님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뭐라고 말합니까? 테레사는 질문하는 앵커를 가만히 바라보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듣습니다. 예상 외의 대답을 들은 앵커는 당황해서 다시 또 질문을 했습니다. 그럼 수녀님이 듣고 있을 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때 테레사 수녀는 잠시 침묵하다가 조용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분도 듣지요. 우리 예수님께서 빌라도 재판 앞에서 하고 싶은 말씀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무슨 말이라도 해야 되는 바로 그 순간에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 침묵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 침묵을 배워야 합니다. 조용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지혜를 모은 탈무드에 보면 현명한 사람에게는 7가지 지혜가 있다고 말합니다. 첫째, 현명한 사람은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사람을 만나서 경청한다. 적극적으로 찾아다니면서 많이 듣는 것입니다. 둘째는 남의 이야기를 중간에 가로채지 않는다. 남이 말하고 있는데 딱 쳐들어와 가지고 가로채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다 하는 말씀이고요. 셋째는 대답하기 전에 먼저 생각한다. 말이 먼저가 아니라 생각이 먼저. 우리의 옛 속담에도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하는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넷째는 화제와 관계없는 질문을 하지 않고 꼭 논리에 맞는 질문과 답변을 한다. 다섯 번째는 일의 우선순위를 정해서 한다. 뒤죽박죽 하는 게 아니고 가장 중요한 일을 먼저 하는 것이죠. 여섯 번째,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한다.
그리고 일곱 번째, 진실을 존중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많은 사람의 말을 경청하는 마음. 바로 이러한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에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마르다는 음식을 준비하느라 마음이 분주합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예수님 가까이 앉아서 말씀을 듣습니다. 이 성미 급한 마르다가 참지 못해서 예수님께 항의합니다. 내 동생 마리아를 나 좀 도와주라고 왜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고 예수님께 큰 소리를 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마리아는 듣는 편을 택했으니 절대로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예수님 말씀은 지금 이 시간, 이 순간에는 말씀을 듣는 시간이다. 여러분, 사랑이 무엇일까? 누가 나를 더 사랑하는 사람일까? 사랑은 듣는 마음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상대방의 말이 귀에 들려오지 않습니다. 무슨 말을 해도 기억나지 않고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 누가 효자입니까? 부모님을 누가 잘 섬기는 사람입니까? 부모님 말씀을 잘 들어주는 사람, 이 사람이 효자, 효녀이지요. 그런데 반대로 무슨 얘기만 하면은 쓸데없는 소리, 잔소리 이러면서 말을 못하게 하면 이건 불효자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란 곧 섬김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예배에 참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섬긴다 할 때 가장 최고의 섬김은 바로 무엇인가? 하나님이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요. 이것이 믿음입니다. 구약의 열왕기상 3장에 보면 지혜왕 솔로몬이 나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1000번제의 예물을 드리고 난 후에 이제 하나님께서 밤에 솔로몬의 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열왕기상 3장 7절 말씀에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을 대신해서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백성을 잘 다스려야 되겠는데 그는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하나님이여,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잘 들어서 선악을 분별하게 하여 주옵소서. 솔로몬 이 왕이 되고 보니까 듣는 마음이 없어요. 높은 권세에 올라가다 보면 백성의 소리가 귀에 들려오지 않습니다. 마음이 닫힙니다. 남의 말을 안 듣습니다. 솔로몬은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이게 바로 지혜로운 마음이고, 잘 들음으로 해서 백성을 잘 섬기고 하나님 앞에 충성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솔로몬은 듣는 마음을 하나님 앞에 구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소원을 기쁘게 여기시고 그에게 장수와 부와 영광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귀가 아닌 마음으로 들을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듣는 마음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첫째는 듣는 마음은 귀가 아닌 마음으로 듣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소리를 귀로 듣지요. 또 솔로몬은 귀로만 아니라 마음으로 듣기를 하나님 앞에 구한 것입니다. 여러분, 귀로 듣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귀로 듣는 것은 지식이요, 정보에 지나지 않지만 마음으로 들을 때 감동이 되고 능력이 되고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귀와 우리 마음은 세상에서 제일 가까워요. 가깝기는 세상에서 제일 가까운데 이 귀의 소리가 마음으로 내려갈 때까지는 이 엄청난 시간이 걸려요. 많은 시간이 걸리는데 솔로몬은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귀로 듣지 않고 마음으로 바로 들을 수 있게 하옵소서. 두 번째는 듣는 마음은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되는데 그들의 귀는 꽉 막혀 있고 또 듣는다 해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듣게 하옵소서.
이 순종하는 마음, 순종을 전제로 하고 듣겠다는 마음이 바로 듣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기도를 흡족히 여기시고 그에게 전무후무한 복을 주셨습니다. 참 우스운 얘기가 있죠. 경상도 사나이는 직장에 나갔다가 집에 들어오면 딱 세 마디만 한다고 하는데 한 번쯤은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요? 처음에 딱 집에 들어오면 밥은, 두 번째는 뭡니까? 아는, 세 번째는 너무 잘 아시네. <laughs> 자자. 근데 저는 이것을 생각해 볼 때 여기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바로 뭐냐면 이 남자 집에 들어오면 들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무슨 말을 해도 들어줄 마음이 없어요. 누가 문제입니까? 말을 안 하는 사람이 문제입니까? 들어주지 않는 사람의 마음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까? 들어줄 때 대화의 문이 열리는 것이고 또 내 말을 들어주는 사람이 가장 고마운 사람입니다. 여러분, 봉사가 무엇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잘 들어주는 것이 가장 큰 봉사입니다. 그것이 섬기는 것입니다. 듣는 자가 없으면 아무도 말할 수가 없습니다. 듣는 마음이 있는 가정에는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저도 이제 좀 이제 철이 들어서 제 사실을 밝히자면 저는 잘 듣질 않았어요. 우리 저기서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맞아. 그런데 이게 조금씩 이제 눈빛만 봐도 알아요. 아, 내가 말을 너무 많이 하는구나. 가만히 들어봅니다. 조금 여기서 막 올라올라 그러는데 조금만 더 듣자. 그런데 잘 들으니까 조용히 지나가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때로는 이치에 맞나 안 맞나 내 경험에 비추어서 판단하고 그럴 것이 아니라 잘 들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구원의 역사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들으면서부터 그 심령의 변화가 일어나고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문제는 듣기는 듣는데 듣는 마음, 듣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1절에 가까이하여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어떻게 들으라고요? 가까이하여 듣는다. 가까이 한다는 것은 뭡니까? 관심이 있다는 뜻이죠. 사랑하고 존경하고 듣고 싶어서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근데 듣는 그 마음, 사랑이 없고 관심이 없으면 자꾸 뒤로 멀어져요. 자꾸 사라지고 없어지고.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가까이 가까이 가면서 들어라. 집중하면서 들어라. 긍정하면서 들어라. 지금은 이해가 안 가지만 곧 알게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들을 때 내 속에서 너무 빨리 판단하고 비판하려고 하는 마음 버려야 됩니다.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 더 할 말씀이 없습니까? 할 때까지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만 너무 마음이 조급하고 너무 성격이 급해서 그만 그만해. 내가 다 알아. 내가 속을 줄 알고 <laughs> 그렇게 진실을 알아보려고 하는 마음은 이만큼도 없고 자기 생각, 판단이 항상 앞서갑니다. 이렇기 때문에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좀 여유 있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존경하는 마음으로, 긍정하는 마음으로 들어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 응답받고 능력 받으려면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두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구하는 대로 주님께서는 이루어주겠다. 얼마나 큰 놀라운 복입니까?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 이것은 또한 몸의 자세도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말씀입니다. 자, 어떤 자세로 듣느냐? 공부하는 사람의 자세, 기도하는 사람의 자세, 말씀을 듣는 사람의 자세, 예배하는 사람의 자세. 제가 군대 훈련소에 가니까 이게 기억이 나요. 식사할 때 아시죠? 숟가락 들고 즉각 식사. 밥 먹기 전에 이걸 복창을 몇 번씩 하고 즉각 식사. 근데 여기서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서 이렇게 먹는 사람은 이건 고참이에요. 근데 이 훈련병이 밥 먹는 태도와 자세가 이렇게 즉각 식사가 아니면 뒤에서 그냥 부르렁이 떨어지면 뒤통수를 한 대 세게 후려 맞고, 이게 돌았나 <laughs> 미쳤나? 왜 그렇습니까? 먹는 자세도 아주 기강을 확 잡아가지고 똑바로 먹어. 우리가 예배하는 자세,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인가? 우리의 몸을, 우리의 마음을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드라마를 봐도 그렇잖아요. 그 중요한 장면이 나오면은 조용히 해. <laughs> 그리고 뭐 선풍기 또는 여러 시끄러운 소리도 다 하고 소리도 좀 볼륨도 올리고 뭐라고 대사를 배우가 말하는지 잘 들어야 뭐 좀 재미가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마음의 자세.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이는 회당에 들어갈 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는 복장이 단정해야 합니다. 둘째는 여기서 중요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절대로 필기하지 말라. 우리가 예배할 때도 그랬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메모를 해놓는 거, 그것도 좋아요. 그렇지만 더 좋은 거는 필기 안 해도 좋습니다. 잘 들어두면 돼요. 언젠가 잘 듣기만 하면 그 말씀이 떠오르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냥 쓰다가 거기에 정신이 거기에 팔려다 보면은 하나님 말씀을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단 한 말씀이라도 잘 들어두면 현장에서 기억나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시험을 당할 때, 어려움을 겪을 때 들은 말씀이 생각나고 마지막 요단강을 건너가는 바로 그 날, 그 시간, 그 순간까지 천국 가는 바로 그 임종의 그 순간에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이게 입에서 나와야지요. 근데 그냥 숨거두는 바로 그 순간까지도 그냥 원망과 시기와 질투와 분노로 가득하다 그러다가 숨 딱 거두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16장 4절 말씀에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두려워하지 말라. 사건에 부딪히게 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이 기억나게 될 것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사람, 하나님 말씀이 기억나게 돼 있습니다. 또한 가까이하여 듣는 사람의 마음, 그 듣는 마음에는 내 생각에 매이지 않는 사람입니다. 내 걱정, 내 근심, 시기, 질투 이런 거에 매이다 보면은 하나님 말씀이 내 귀에 들려오진 않아요. 내 마음에 들려오진 않습니다. 편견에 매이고 정욕에 매이고 고정관념에 매이고 특별히 내 생각에 매이지 않는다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오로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고 하나님 말씀에 마음의 귀를 여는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말씀에 마태복음 5장 8절 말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내 생각 없이 하나님 말씀을 잘 경청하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이 청결한 사람이에요. 청결하다는 것은 불순물이 없다는 뜻이잖아요. 딴 생각 안 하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만나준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모든 생각으로부터 벗어나야 되고 가까이하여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사람, 내 말부터 먼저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내가 말하면서 동시에 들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므로 침묵이 있어야 합니다. 침묵과 묵상이 먼저이고 그런 가운데 우리 마음의 귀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본문 말씀 3절에 보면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걱정도 많아요. 생각도 많아요. 계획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꿈에 이상한 꿈도 꾸고 그러지 않습니까? 막 꿈에 막 그냥 상상을 초월하는 <laughs> 그런 꿈을 꾼다는 것도 뭔가 생각이 지금 너무 복잡하고 갈등이 많고 근심이 많으면 꿈자리도 사나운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내 생각을 버려버리고 주여 말씀하옵소서, 내 말을 하기 전에 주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다 듣고 난 다음에 주신 마음의 그 은혜와 감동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 말씀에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듣기는 많이 하고 자세히 듣고 끝까지 듣고 집중하여 듣고, 그것이 곧 하나님 앞에 복 있는 자의 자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늘 묵상하고 늘 가까이 하지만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다 할 때는 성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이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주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그 마음, 이것이 바로 듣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 성전 왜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까?
목마른 자는 누구든지 내게 오라. 너희는 나와 들으라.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초청하시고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하여 듣는다. 하나님의 성전을 가까이 하는 자. 비로소 여기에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 앞에 응답받고 능력받고 변화되어서 어떠한 시련과 환난이 와도 넉넉히 이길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의 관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볼 수 있습니다. 경건의 훈련을 쌓는 수도사에게 하루는 가정 문제로 고생하는 여인이 이혼 직전에 수도사를 찾아와서 말합니다. 저는 도저히 살 수가 없습니다. 저희 남편과는 싸움이 끊이질 않습니다. 도대체 대화가 통하지 않습니다. 수도사는 이 여인의 하소연을 다 듣고 나서 그 여인에게 말합니다. 여기 우리 수도원에는 우물이 많습니다. 이게 다 성수입니다. 가톨릭 성당에 들어가면 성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잘 모르시죠? 물을 딱 찍어서 이렇게 바르고 그러는데, 이 수도사가 이 여인에게 이 많은 우물 중에 한 우물의 물을 퍼가서 이 성수를 가져가서 남편이 시비를 걸고 또 한바탕 싸우자고 덤비거든 아무 말도 하지 마시고 이 성수의 물을 입에 한 모금 콱 물고 마시지도 말고 뱉지도 말고 남편의 말이 다 끝날 때까지 꾹 참고 계세요. 그러면 반드시 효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이 여인은 알았습니다. 이게 정말 그렇게 효염이 있는 성수입니까? 신비로운 물이군요. 그리고는 이 성수를 병에 담아서 집에 가져가서 남편이 집에 돌아와서 또 시비를 걸고 또 한바탕 싸우자고 대결을 벌이자고 난리를 치면 이 여인이 입에 성수를 한 모금 탁 물고 꾹 참았습니다. 그리고 대꾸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기를 계속 반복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이 집안에 평화 평화로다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그래 이 여인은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다시 그 수도원을 찾아가서 수도사에게 말합니다. 정말로 이 수도원에 있는 이 물은 정말 효염이 있는 성수입니다. 신비로운 물입니다. 집안에 화목이 이루어졌습니다.
수도사는 말합니다. 아닙니다. 그 물이 신비한 물이 아니라 침묵이 신비로운 능력을 가진 것입니다. 당신은 조용하여 듣는 훈련을 배우십시오. 그러면 화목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저기 집 가까운 데서 가끔 산책을 하는데 한 번은 부동산 가게를 이렇게 지나가는데 현수막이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잘 들어보세요. 귀로만 들으면 투기, 눈으로 보면 투자. 아, 저거 참 멋진 말이다. 귀로만 들으면 투기. 귀가 얇아가지고 그냥 여기다 투자하면 그게 다 투기예요. 그런데 눈으로 보면 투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귀로만 들으면 투기, 마음으로 들으면 투자. 할렐루야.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으로 들어야죠. 욥기 42장 5절에 보면은 욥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마지막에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이제야 비로소 마음의 눈으로 주의 말씀을 듣나이다. 여러분, 건성으로 들으면 항상 투기일 뿐입니다. 능력이 나타나질 않아요. 우리 이것을 아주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왜 사람들이 약하고 넘어지고 그 시험에 자꾸만 또 넘어지는 것입니까? 귀로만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다 신앙생활의 투기예요. 그런 투기는 쓰러지게 돼 있습니다. 투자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여 듣고 만나고 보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듣는 바로 그 자세와 그 시간이 있음으로 해서 우리는 영원한 투자에 함께하는 것입니다. 천국을 미리 보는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천국에 투자하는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하여 듣는 자의 모습입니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들으면 말씀의 능력이 나와 함께하게 됩니다. 타락한 세상에서 우리가 구별되어 살게 될 것이고 지혜 있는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기도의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또 주님의 음성을 가까이하여 마음을 열고 들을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 다음 가까이하여 말씀을 들으라. 기도하겠습니다.